가수 김흥국 씨와 시사평론가 이봉규 씨가 국봉시대라는 듀엣을 결성했습니다.
아니 제가 흥하자 나라국자잖아요.
네.
또 이봉규 씨가 봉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네.
봉할 봉자.
봉황새 봉, 봉황새 봉.
네, 봉황새. 그 나라의 이 봉황새.
예.
이거면 끝난 거 아니에요?
두 분이 좀 정치 정계에 진출하려고 노래 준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어요.
야, 예리하시네.
예,
이제 뭐 다음을 봐야죠. <laughs>
듀엣이 결성되고 첫 노래는 찍었어라는 선거송입니다.
지금 뭐 선거 로고송 뭐 쓰는 데도 있는데요.
예.
원래 둘이 이제 이거 한잔하면서 언제 우리 노래 한번 같이 하자 그랬거든요. 아, 찍었어, 아, 찍었어, 넌 내가 찍었어. 작사는 제가 했고 작곡은 나영웅 씨가 했는데 아주 리듬이 좋고 따라 부르기가 좋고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뭐, 그런 노래라고 봅니다. 처음에는 이게 원래 작업성이거든요.
예. 작업할 때 여성한테 아니 여성이 남성한테 뭐 이런 작업.
아름다운 여성 보면은
은영 씨, 은영 씨 찍었어.
이들의 뮤직비디오는 친근한 일상을 담은 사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네 노래 가사랑 별 상관없는, <laughs> 아무 상관없는 사진들이 막 올라간 것 같은데.
사실은 돈 안 들이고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동영상에. 아 근데 재밌어요. 재밌고.
이 엑스파일에서나 줄 수 있는 특종인데 얼마 전에 이분이 결혼을 하셨어요.
아이, 아무도 몰라요.
Small wedding.
최근 이봉규 씨는 성악가 출신 아내와 재혼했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100년, 100년 죽을 때까지 해로하실 것 같아요.
근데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동안에. 예전에 저기 저 법원 쪽에서 혼자서 이 카페도 오고 그랬어요.
아, 별거 다 나와.
그래서 지금에 있는 그 아름다운 부인 그 아내한테 잘해줄 거예요. 왜냐면 여태까지 오랫동안 혼자 있는 사람을 걷어줬잖아요.
아유, 잘해.
김흥국 씨에게도 최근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대한가수협회장에 당선된 겁니다. 모두의 예상을 깨고 인순이 씨를 압도적인 표차로 눌렀습니다.
의외의 역전승이라고 뭐 그런 얘기 하는데 지금은 6개월 넘었어요. 지금 뭐 엄청 지금 뭐 어려운 가수, 또 올라 가수든 뭐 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김흥국 씨의 삶의 원동력은 가족, 특히 딸바보입니다. 정말 기적적인 게 이 딸내미가 엄마를 안 닮고 아빠를 닮았는데 예쁘단 말이에요.
이상한 분이네.
오히려 질문이 좀 이상하네.
그럼 난 얼굴도 안 이랬는데.
다 엄마 닮았어.
이야.
딸은 가수 지망생입니다.
지금 미국에서 지금 고등학생인데요. 공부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춤 막 지금 노래 막 연기. 요즘은 또 고등학교 하이 스쿨이 골프 스쿨이 있어서 오전 공부하고 오후에는 또 필드 9홀 돌고 그래요.
네.
아, 뭐든지 열심히 합니다.
오.
우리 집안을 살릴 겁니다.
사춘기를 겪는 딸은 배우 송중기의 팬입니다.
그런 건 잘 안 하는데 지난번에 송중기 건 받아다 줬어요. 아버지랑 친해요.
아, 송중기 아버지랑.
전화통화 자주 하는데 또 송중기가 군대 갔을 때 휴가 나왔을 적에 아버지랑 한 잔 먹고 있는데 얘가 왔어. 너무 착해. 정말 감사합니다.
송중기가.
아버지랑 이렇게 친하게 지내주셔서. 근데 얘가 안 가. 나한테 계속 술을 따라줄 정도야.
오.
김흥국 씨는 연예계 소문난 마당발.
그런 모임이 있습니다. 자식을 잘 키운 그 부모님들 제가 많이 압니다. 아, 그런 또 모임이 있어요. 장동건 아버지도 있고 이병헌 어머니도 있고 많아요.
오.
조인성 아버지도 있고 박지성 아버지도 거기 있어요.
김흥국 씨는 누구 아버지로 거기 가신 거예요?
아니, 내 자체가 스타니까.
첫째 아들 동현이도 의젓한 성인이 됐습니다.
아들이죠, 동현이. 동현이가 이제 26 됐고 직장 생활하고 있어요. 예, 저 신촌에 있는 호텔에 들어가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봉규 씨도 전처 사이에 태어난 딸이 있습니다.
부인하고도 사이가 좋아요. 예, 서로 뭐 옷 막 주고 나 몰래 자기네 둘끼리 막 카톡하고 막 전화하고 그래. 지금 27인가 됐는데 아유 뭐 굉장히 이쁘고 완전히 탤런트급이야.
우리 아들이랑 만나게 해주면 안 돼요?
안 그럴까요?
예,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럽시다.
두 사람은 앞으로의 왕성한 활동을 약속합니다.
우리가 뭐 이 국뽕시대로 무슨 음악적으로 업적을 남긴다는 것보다 우리 좋아하는 음악 같이 하고 또 좋아하는 사람끼리 친구끼리 뭐 사랑해 주시면 더 좋고 <laughs> 네, 노래가 신납니다.
TV조선 사랑합니다. 우리 저 국뽕시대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두 사람이 인터뷰를 하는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같이 즐겨주시고 같이 행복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찍었어, 아, 찍었어, 아, 너 내가 찍었어, 아, 예! 시청자 여러분 찍었어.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